안녕하세요, 강진우입니다. 그래서 이제 무과금 2주차, 이제 슬슬 이제 권좌를 좀 제대로 쳐야 되지 않을까 하는 단계죠. 조금씩 알아가고, 그래서 편하고 재미있게 고점 가깝게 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죠. 어차피 이제 뉴비 서버니까 좀 경쟁 자체가 적거나 점수가 낮죠, 아무래도. 그래서 보통 3등 아니나 1등 되면 더 좋지만 3등 아니면 되면 되니까 그런 쪽으로 해서 재미있게 하는 게 좋죠, 제일. 그래서 1팀은 이제 제가 그 뉴비 맞춤 정보에서 다뤘던 것처럼 풍속을 위주로 맞추니까 1팀 같은 경우는 속성에 상관없이 일단 풍속팀을 써야겠죠. 헌터풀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써주고, 2팀 같은 경우는 차인 같은 경우는 어쨌든 제가 픽돌이 두 번 났긴 했지만 이게 2돌까지는 오히려 주니까, 그래서 헌터풀도 부족하고 하니까 빛속팀을 사용하면 됩니다. 그래서 토마스, 피셔, 병구, 이스락, 고건이, 마지막 자리는 솔직히 자유인데, 그래서 이런 것처럼 적당히 사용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1팀이 메인이긴 해서 1팀 어느 정도 나오는지 한번 보죠. 그래서 아티 이렇게 주시고, 그래서 요거 돌격배기가 영웅이면 좋을 텐데 없죠 지금. 얘도 영웅이 아니니까. 옛날 빌드 느낌으로 암티컬을 한번 써서 해보죠. 오케이, 영웅이 있으니까. 그래서 돌격배기, 암티컬, 암난도 3개 중에 영웅 있는 걸 쓰면 되지 않을까, 스킬 같은 경우에. 그거 암발 쓰고, 수속이니까 요거 쓰고, 그래서 축돌 같은 경우에는 요거나 요건데 살기로 가죠. 그래서 제각 살기에 분쇄 약점 간파, 오른쪽 건 이제 적당히 사주고, 그래서 코어 이런 식으로 최대한 잘 주시고 해보죠. 그래서 아직까지도 2주차이기 때문에 팔이 잘 깨지진 않겠죠.
저건 내
그래서 최대한 팔을 깨는 걸 집중을 해서 하면 되지 않을까. 그래서 반대쪽으로 요도 써주고, 암티컬은 이제 반격을 하는 거니까 이렇게 반격을 해서 깨준다. 그래서 머리에다가 시작되었다.
효율적인 사냥을 해야겠어.
시작하면은 한쪽으로 가서 요도 쓰고
도망칠 수 없어.
이렇게 깨지면은 머리에다가 그림자 밝기를 쓰고 암발 콤보 써주는 거죠. 이렇게 써주고 평타 치다가 코어 나갔을 때 이렇게 요도 쓰고,
일시 낙내
요걸 또 반격을 해야 되니까 암티컬 같은 경우에 이렇게 반격을 해주고, 그래서 이렇게 깨주고, 또 머리에다가 그림자 밝기 하고
선풍
암발 콤보 써주고 코어하고 이렇게 쓰면 되겠죠.
적화류 일시
이렇게 쓰고 또 반격해주고.
빈틈.
그래서 아마 암속성 관련해서 그 세 가지 중에서 영웅이신 거를 쓰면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래도 팔 깨는 게 어느 정도 가능하니까 이제.
얼마만큼의 레벨을 올릴 수 있어. 반격의 시간이다.
그래서 뭐 암티컬을 쓰면은 착지할 때도 이렇게 반격이 되니까 요런 부분도 생길 수 있죠.
천국을
그래서 이렇게 그림자 밝기 또 해주고
소용없. 선풍
암발 콤보 또 써주고 코어 공격 쓰고 이렇게 쓰면은 또 된다.
적화류 일시 낙내
그래서 요것도 반격해주면 되겠죠.
천국
반격해주고
느리고
머리에 또 그림자 밝기 해주고. 아, 궁을 안 바꿨군요 이게. 뭐 어차피 궁은 좀 사소한 차이니까 두 번째 판 할 때 바꿔서 해보죠.
시시한 산들어군. 사라져라!
어차피 암발 쓴 다음에 궁 쓰는 건 똑같아서 코어 쓰고 요도 쓰고 오른쪽으로 가서 반격을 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반격해주고 또 그림자 밝기 하고. 그래서 원래는 한 팀이 두 팀 합쳐서 20억을 치려고 했는데 한 팀에 한 40억이 나올 것 같은 이 느낌. 이렇게 해주고 이제 골렘이 나오겠죠. 골렘은 그림자 밝기만 해주면은 웬만하면 잡아지니까 이렇게 깔끔하게 잡아주고, 그래서 요것도 반격해서 오른팔 깨주고. 그래서 아마 처음 하시면은 약간 극한이 피하는 느낌이랑 암티컬 느낌이 비슷하니까 암티컬도 괜찮다. 평타 치다가 코어 나갔으니까 써주고
적화류 낙뢰
그냥 깨주면 되죠. 이때는 얼마 안 남았으니까. 그래서 머리에 그림자 밝게 하고 또 암발 콤보 써주고 궁 있으니까 궁 쓰고.
소용없다. 시시한 상대로군. 사라져라!
그래서 코어 나갔으니까 요도 쓰고
적화류 일시 낙뢰
요것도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거든요. 왼쪽에서 브레스를 쏘는데 왼쪽과의 반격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깰 수도 있다. 그래서 옛날에 이제 무조건 피해야 되거나 했을 때는 암티컬을 많이 썼죠, 암속에서. 그래서 요것도 이렇게 갈 수 있죠. 반격하면서 왼쪽으로 이렇게 또 깨주고,
달의 그림자 저물어라!
그래서 이렇게 또 써주고
적화류 일시 낙뢰
요도 쓰고, 요번에는 왼쪽을 깨고 싶으니까 안 됐네요 방금은. 그래서 요렇게 이제 깔끔하게 딱 한 판 정도 써봤는데 한 30억 정도 편하게 할 수 있다. 진우가 어차피 다 하니까 암속 같은 경우엔. 그래서 아마 2주차인데 30억을 친다. 그럼 사실상 1등을 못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일단 3등 아니나. 그쵸. 3등 안 못하기 쉽지 않다. 두 번째 팀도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는 뭐 요거 쓰셔도 되고 뭐 써도 되는데 그냥 3돌이니까 한번 써주죠. 어차피 대부분 초창기 시절에는 1팀에서 많이 갈리니까 약간.
준비 완료.
그래서 이렇게 왼쪽에서 브레스 쏘니까 반대쪽으로 와서 이렇게 써주고, 여기서 반격을 해주면 되겠죠. 반격해주고 안 깨지니까 평타 치다가 QT 생기면 이거 써주고, 이제 헌터들이 깨주겠죠. 이렇게 깨주고 그림자 밝게 하고 똑같이 암발 콤보 쓰면 되죠. 평타 치다가 코어 나가면은 이렇게 요도 써주고, 그래서 요거를 요렇게 쓸 수 있다. 반대쪽으로.
힘들진 않지?
요 팔은 이제 진우랑 헌터가 같이 깨면 되겠어. 오케이 오케이. 그림자 밝게 하고 암바의 콤보 써주고. 일단 요번 주까지는 두 번째 궁극기로 돌죠.
시시한 상대로군.
아마 어쨌든 80렙이 아니실 수도 있으니까 많이 천천히 하시는 경우에.
긴장을 늦춰선 안 돼.
그래서 착지할 때 못해도 그냥 이렇게 두 가지 다 쓰면서 천천히 깨면 되니까. 어차피 반대쪽 팔을 헌터가 깨주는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지금 이 스펙대에서는. 그래서 코어하고 이렇게 또 써주고, 이제 광폭화 할 거니까 반대쪽으로 와서 패턴 나올 때 반격을 해주면 되겠어. 팔이 모이니까 이렇게 동시에 이 패턴일 때 암티컬이 제일 좋죠.
느리군.
그래서 또 암바의 콤보 쓰고,
시시한 상대로군.
그래서 평타 치다가 코어 나가면 요도 쓰고, 요걸 또 반격해서 오른팔 깨주고,
힘들진 않지?
왼쪽 팔은 같이 여유를 하면 되겠죠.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머리에 그림자 밝게 하고 또 암발 콤보 넣고, 평타 치다가 코어 나오면은 이렇게 또 써서 하고,
반격의
그래서 그림자 밝게 해주고,
산산조각 내주마. 전부 모여.
쏘. 얘들아 깨주지 않을래? 브레이크가 없어서 깨지 못하네요. 하하하하. 요건 살짝 놀죠. 싸, 맞아버렸다고.
일석 도망칠 수 없어.
얼떨결에. 그래서 여기서 반격해서 반대팔 깨줄 수 있다. 이 패턴 때.
느리군. 달의 그림자. 저물어라.
그래서 암바에 쓰고 궁 쓰고.
상대로 사라져라.
싹싹싹 코어하고 이렇게 요도 쓰고
끝내주지.
이렇게 깨준 다음에 머리에 그림자 밟기 하고 암발 쓰고 평타 치다 코어 나가고 요도 쓰고 그래서 반격해서 깨주고 뭐 대략 요렇게 한 20억 정도 칠 수 있는 거죠. 이 팀도. 요런 식으로 현재는 어쨌든 진우 위주로 아티를 맞추니까 진우가 대부분의 딜을 넣겠죠. 그래서 무과금 2주차도 물론 암속이긴 하지만 50억 가까이 칠 수 있다. 물론 이제 뭐 풍속이랑 암속은 좀 잘 나올 텐데 나머지는 좀 잘 안 나오겠죠 아무래도. 근데 자신이 안 나오는 만큼 같은 서버에 있는 다른 사람들도 점수가 안 나온다. 이건 좀 상대적인 거죠. 뭐 이렇게 상대적인 부분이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무과금 뉴비 권좌 편하고 재미있게 고점 가깝게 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뉴비 권좌도 아마 매주 올라갈 거기 때문에 항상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이제 구독과 좋아요 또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